관계라고. 여하튼 잡소리 집어치우고 이혼해. 그렇겐 못하겠는데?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줘? 당신 말대로 우리가 비즈니스 관계라면 당신이 우리 아빠한테 얻어간 모든 것들을 돌려받아야겠어. 그리고 이혼을 할 거면 소송으로 할 거야. 당신 입으로 바람 피우고 있다고 했으니 위자료를 제대로 받아낼 거라고. 제가 흥분한 목소리로 말하자 그이는 비웃듯이 대답했습니다. 소송? 됐어. 필요한 만큼 위자료 줄 테니까 복잡하게 굴지 말자. 회사 돈 제외하고 내가 가진 재산 다 털어줄 테니까 먹고 떨어져. 아주 제대로 된 여자를 물었나 보네. 전 재산을 나한테 주겠다는 걸 보니까. 그럼 당연하지. 내가 사업가라는 거 잊었어? 난 이익을 향해 움직일 뿐이라고. 지금 당신은 아무것도 보잘게 없는 거 알지? 당신 애비가 살아있을 땐 그나마 봐줄만 했는데 이젠 이빨 빠진 호랑이나 다름없지. 그리고 지금 만나는 여자는 의사에다가 수십억 자산가라고. 지난번에 당신이 빌려주지 않은 돈을 해결해준 장본인이기도 하고 말이야. 당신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인간 말종의 쓰레기였어. 사람이 아니라고. 아빠가 돌아가시니까 바로 계획을 세웠겠지. 그래, 맞아. 당신이 쓸모없으니까 능력 있는 다른 여자로 갈아탄 거야. 이제 됐냐? 그러니까 이혼해. 그제야 남편이 회사 위기를 어떻게 넘겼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이는 진작부터 내연녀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죠. 저는 부아가 치밀었지만 남편에게 이미 오만정 떨어져 하고 싶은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혼 소송으로 받아낼 위자료보다 더 많은 재산을 주겠다고 하니 그걸로 깨끗하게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죠. 며칠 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오억이라는 큰 위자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법원에서 모든 걸 해결한 저는 남편에게 마지막 선물로 귀싸대기를 선물해줬습니다. 당신 같은 기회주의자는 언젠간 망할 거야. 이 치졸한 자식아. 그래, 고맙다. 마지막까지 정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아주 고마워. 그리고 유치원 선생하면서 애들 코 묻은 돈 많이 벌어. 그게 딱 네 주제에 알맞으니까. 나쁜 자식. 곧 천벌을 받을 거야. 하늘에 계신 아빠가 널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게다가 내가 증오하고 저주할 테니까 곧 끝장을 보게 될 거야. 아휴, 끝까지 드라마 찍고 자빠졌네. 그래, 실컷 증오하고 저주해. 하지만 돈은 저주한다고 사라지지 않아. 내 애인이 앞으로 전폭적으로 지원해줄 거니까 난 더 승승장구할 거라고.
그이가 등을 보이며 떠나갔고 저는 분노의 주먹을 쥐며 훗날 처절한 복수를 해주겠다고 다짐했답니다. 이혼 후 전남편과 살던 곳을 떠나 다른 곳에 유치원의 일자리를 얻었고 근처에 작은 집을 마련했습니다. 아빠의 유산과 전남편의 위자료는 건들지 않았죠. 멀지 않은 미래에 유치원을 개원할 계획을 세웠기 때문이랍니다. 저는 그동안 겪었던 많은 시련을 저를 보고 밝게 웃어주는 아이들을 보며 하나씩 씻어낼 수 있었습니다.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나자 많은 아픔이 사라졌고 하루하루를 즐겁게 웃으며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에게 새로운 인연이 찾아왔습니다. 유치원 수업을 마치면 보호자들이 데리러 오는데 지민이라는 아이의 삼촌이 여러 번 유치원에 찾아오면서 얼굴을 자주 보게 되었죠. 선생님, 실례되지만 혹시 싱글이신가요? 네? 그건 왜요? 선생님이 너무 예쁘셔서 궁금했어요. 사실 선생님을 처음 뵀을 때부터 마음에 두었습니다. 싱글이시면 저에게 데이트할 기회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전 진심입니다, 선생님. 어떡하죠? 저는 돌싱입니다. 아직 총각이시면 저 같은 이혼녀를 마음에 두시는 건 아닌 것 같네요. 돌싱이 어때서요? 법적으로 총각을 만나면 안 됩니까? 전 선생님이 돌싱이어도 상관없어요. 계속 좋아하고 싶다고요. 지민이 삼촌, 조용히 해주세요. 누가 들으면 괜한 소문이 난다고요. 이혼녀 선생이 원생 삼촌이랑 만난다는 소문이 돌면 저 잘릴지도 모른다고요. 어서 돌아가세요. 그렇게 밀어냈는데도 지민이 삼촌은 매일 유치원에 올 때마다 저에게 고백을 했답니다. 나중에는 유치원 전체에 소문이 나는 바람에 제 입장이 난처해지기까지 했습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원장님과 동료 선생님들은 한번 만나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며 지민이 삼촌과 제가 잘 어울린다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이후 꽃다발과 여러 선물을 건네며 고백을 끊임없이 했고 저도 마음의 문이 열려 지민이 삼촌의 고백을 받아들이고 말았답니다. 이혼한 지 한 달 만에 연애를 시작해서 상대 남자에게 너무 미안했는데 그는 아무렇지 않다며 오히려 이혼해줘서 자기를 만날 수 있게 되어 천만다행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승철씨, 저희 어디가 좋으세요? 저보다 젊고 예쁜 여자들은 널리고 널렸는데 말이에요. 네? 아이, 그걸 어떻게 콕 집어 말해요. 그냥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 눈에는 세경씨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예요.
그렇게 봐주시면 저로서는 고맙긴 하지만 이혼녀의 나이도 제가 더 많잖아요. 누가 봐도 승철 씨가 손해본다고 생각할 겁니다. 사랑에 손해가 어딨고 이득이 어딨습니까? 사람을 두고 이것저것 재는 건 못 배우고 무식한 놈들이나 하는 짓이라고요. 승철 씨의 말을 듣자 저를 비즈니스로 생각한 전남편이 떠올랐습니다. 세상 모든 남자가 전남편과 같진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승철 씨를 더 좋아하게 되었고 예쁜 사랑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에 고급 레스토랑에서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결같은 승철 씨가 저를 위해주는 덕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조금 떨어진 테이블에 낯익은 얼굴이 보였답니다. 전남편과 내연녀였죠. 돈 많은 여자를 물었다더니 아주 좋아 죽을 만큼 깔깔대며 웃고 있더라고요. 저는 앞에 승철 씨가 있어서 모른 채 하고 식사를 하고 빨리 그곳을 벗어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전남편과 내연녀가 식사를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걸어나가는데 저를 발견한 전남편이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어? 여기서 다 만나네. 오, 그새 남자친구가 생겼어? 당신 능력 있다. 딱 봐도 연하 같은데 말이야. 전 한숨을 쉬고 고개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전남편 옆에 있는 내연녀가 낯이 익었습니다. 아니, 누군지 한눈에 알아봤죠. 아, 바람 피우고 있던 여자가 이 여자야? 아니지. 이젠 떳떳한 애인이겠지. 여하튼 당신한테 돈을 쉽게 내준 사람이 이 여자야? 맞아. 얼굴 예쁘지? 게다가 능력까지 있는 의사 선생님이라니까. 당신이랑은 급이 다르다고. 이제야 나랑 수준이 맞는 여자를 만난 거지. 의사? 이 여자가 의사라고? 이봐요. 나 기억하죠? 우리 집에서 식모로 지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꽤 오랜 시간이 흘렀네요. 감옥에 갔을 때가 마지막이었는데 안 본 사이에 의대를 갔나 봐요. 제 기억으론 중학교 중퇴로 알고 있는데. 제 눈앞에 있는 내연녀는 아빠와 둘이 살 때 저희 집에서 가정부로 일하던 여자였습니다. 아빠가 보육원에 봉사활동을 다녔는데 거기서 사고를 하도 많이 쳐서 쫓겨난 여자였죠. 그래서 아빠는 오갈 데 없는 그 여자를 저희 집에 방을 하나 내주고 집안일을 돌보게 했답니다. 처음에는 마음 잡고 일을 곧잘한다 싶었는데 얼마 못 가 여러 범죄를 저질렀죠. 열아홉이 되던 해에는 폭력으로 재판을 받았고 스무 살에는 도박과 사기로 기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얼마 뒤에는 절도를 저질러 감옥까지 가게 되었죠. 그때가 마지막이었는데 이렇게 남편의 내연녀로 다시 만나게 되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이윽고 내연녀가 시치미를 떼며 저에게 말했습니다. 식모라고요? 살다 살다 식모라는 말을 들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이봐요. 이 사람이랑 이혼해서 저를 깎아내리려고 하나 본데 사람이 그러면 안 되죠. 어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껄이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오네. 자기야, 재수 없으니까 빨리 나가자. 그러자 남편이 저를 노려보며 당장 사과하라고 일렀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내연녀의 정체를 밝힐까 하다가 끼리끼리 잘 만난 것 같아 모른 채 하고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아, 제가 사람을 잘못 봤네요. 난 우리 집 식모랑 똑 닮아서 동일 인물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강남 출신의 의사라고 하시니 제가 착각한 게 분명하네요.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제 앞에 앉아있던 승철씨가 말문을 열었답니다. 이만 가주시죠. 저희 데이트 중인데 방해됩니다. 전남편이든 내연녀든 관심 없으니까 빨리 사라져주세요. 오, 박력이 넘치시네. 뭐 어쨌든 실례했습니다. 제가 괜히 아는 척을 했나봐요. 그럼 제가 버린 여자랑 오붓한 시간 보내세요. 그 말에 화가 난 승철씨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자 전남편이 손사래를 치며 흥분하지 말라며 비웃었습니다. 오, <laughs> 아이, 흥분하지 마세요. 에? 아, 그냥 웃자고 한 말입니다. 웃자고. 저희가 사라져 줄 테니까 계속 좋은 시간 보내라고요. 당신, 내 눈에 또 띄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당장 꺼져. 암요, 그러세요. 그렇게 두 년놈은 눈앞에서 사라졌고 저와 승철씨는 다시 식사를 이어갔습니다. 승철씨, 기분 상하셨다면 사과할게요. 미안해요. 아니에요, 세경씨. 저한테 사과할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저 자식 때문에 감정 상하는 일이 생기면 말씀하세요. 제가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그럴 일이 있겠어요? 두 번 다시 볼 사람이 아닌데. 저희는 조금 전 상황에 대해 길게 말하지 않고 언제 그랬냐는 듯 즐거운 데이트를 이어갔네요. 제 말대로 전 남편을 다시 만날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보름 뒤에 그 인간하고 다시 마주하게 되었답니다. 바로 제 유치원 앞에서 말이죠. 저는 퇴근하고 승철 씨와 손을 잡고 걸어나가는데 전 남편이 땀을 뻘뻘 흘리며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여보, 잠깐만, 잠깐만 물어볼 게 있어서 찾아왔어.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저리 가, 이 자식아. 그리고 내 여자한테 여보라고? 이 개자식이 미쳤나, 씨. 전 남편은 승철씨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의 할 말을 꺼냈습니다. 지난번에 내 애인 보고 식모라고 했지. 그것 좀 자세히 말해줘. 당신이 사람을 잘못 본 거 아니지? 그의 다급한 목소리를 들어보니 내연녀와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았죠. 맞아. 우리 집에서 식모하던 애야. 보육원에서 사고를 하도 많이 쳐서 쫓겨났는데 봉사활동을 하던 아빠가 우리 집으로 데리고 왔지. 그런데 정신 못 차리고 나쁜 짓거리를 하도 많이 해서 감옥에 갔어. 그 이후로 못 보고 지내다가 당신 내연녀로 다시 만나게 됐지. 그걸 왜 이제야 말해? 그때 말했잖아. 그런데 당신이 그럴 리가 없다면서 안 믿었고. 아, 그렇지. 아, 화내서 미안해, 여보. 그년이 내 돈 다 가져갔어. 제대로 사기를 치고 튀었다고. 어디 갈만한 데가 있을까? 내 돈 쓰기 전에 빨리 잡아야 한다고. 들어보니 정말 웃기더라고요. 내연녀가 사업자금으로 이억을 준 건 사기를 치려고 준 밑밥이었나 보더라고요. 의사라는 건 당연히 거짓말이고 전 남편에게 병원을 차려달라는 조건으로 결혼을 하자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이는 회사 돈 십억을 내연녀에게 줬는데 감쪽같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전화를 걸었더니 없는 번호라 뜨고 살고 있던 오피스텔은 이미 다른 사람이 살고 있다며 지가 사기당한 걸 미주알 고주알 일러 바치더군요. 저는 그 꼴이 우스웠고 하늘이 전 남편에게 벌을 내린 거라 확신했습니다. 내가 그년이 어디로 갔는지 어떻게 알아? 꼴 좋다. 그렇게 돈돈거리더니 제대로 된 임자를 만나서 십억이나 뜯기냐? 아휴, 이 머저리야. 사업하는 자식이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서 되겠어? 이 모든 게 인과응보야, 멍청한 놈아. 그러자 전 남편이 제 앞에 무릎을 꿇더군요. 여보, 정말 미안해. 당신한테 줬던 상처 진심으로 사과할게. 그래서 말인데 나한테 받았던 위자료랑 장인어른 사망보험금을 빌려주면 안 될까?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내 회사가 공중분해되게 생겼다고.
우, 우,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응? 이렇게 빌 테니까 용서해주고 받아주라. 헐, 와, 이 인간 진짜 어지간히 급한가 보네. 그런데 내가 미쳤냐? 너를 다시 만나게? 그리고 뭐, 위자료랑 아빠 보험금을 빌려달라고? 넌 내가 그 돈을 너한테 줄 것 같니? 여보, 제발. 우리 예전에 좋았잖아. 사랑했잖아. 충분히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당신도 알잖아. 나도 다른 여자를 만났지만 당신도 지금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으니까 비긴 셈 치고 제자리로 돌아가자, 응? 전 남편은 어처구니 없는 말을 계속 지껄이며 저와의 재결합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제 옆에 있던 승철씨가 분노했는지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이윽고 승철씨의 주먹이 전 남편의 얼굴에 강하게 꽂혔습니다. 야, 이 바퀴벌레 같은 놈아. 지난번에 내가 말했지? 내 눈에 다시 띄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그런데 감히 내 여자한테 돈을 달라고 찾아와? 재결합을 하자고? 이런 나쁜 자식. 승철씨는 전 남편을 흠씬 두들겨 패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옆에서 구경만 하고 있었죠. 코피가 터지고 눈물 범벅이로 거짓골이 된 전 남편은 끝까지 애원하며 저에게 매달렸답니다. 승철씨, 그만하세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당신, 내가 천벌받도록 증오하고 저주한다고 했지? 어때? 내 저주를 받아보니까 죽을 맛이지? 넌 이제 끝장이야. 다신 일어나지 못할 거라고. 여, 여, 여보, 제발 나 좀 살려줘. 응? 이렇게 빌게. 돈이라도 좀 빌려줘. 어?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한 전 남편에게 따귀를 한 대 날렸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침까지 뱉어버렸죠. 그이는 자신의 비굴함보다 사업이 중요했기 때문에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끝까지 목 놓아 울음을 쏟아내며 돈을 빌려달라고 소리쳤답니다. 저와 승철씨는 쯧쯧거리고 자리를 피해버렸고 복수의 달콤함을 느낀 채 데이트를 하러 나갔네요. 얼마 뒤 전남편과 내연녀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식모였던 내연녀는 그이에게 사기친 십억으로 하우스 도박장에서 모든 돈을 날렸답니다. 개벌은 남 못 준다더니 다시 감옥으로 들어가 버렸다네요. 전남편은 내연녀를 잡았지만 사기당한 돈을 돌려받지 못해 회사를 날린 건 물론이고 돈 한 푼 없는 알거지가 되었답니다.
빚더미 앉게 되어 파산 신청을 했는데도 갚아야 할 돈이 어마어마하다네요. 결국 모든 걸 정리하고 홀로 지낼 지하 월세방으로 들어간 전남편은 술에 찌든 삶을 살기 시작했고 빚을 갚아야 하는데 폐인처럼 은둔 생활을 하고 있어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답니다. 또 잘 나갔던 사업가가 남 밑에서 일하거나 허드렛 일을 쉽게 할 수 있겠어요? 그렇다고 사업할 기회가 또 오지 않을 겁니다. 어느 바보 천치가 그런 놈에게 투자를 하겠어요. 아마 그 인간은 평생 재기하지 못하고 그 지하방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과거에 빠진 채 폐인으로 쭉 살 게 안 봐도 뻔하네요. 이로써 저를 비즈니스로 이용해 결혼하고 아빠의 능력을 쏙 빼먹고 토사구팽한 나쁜 놈은 천벌을 받아 지하 시궁창에서 남은 생을 사는 것으로 끝이 났네요. 그리고 저는 전남편과 달리 아주 크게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모은 돈과 전남편이 준 위자료, 그리고 아빠의 보험금을 더해서 유치원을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큰 꿈을 이루게 된 순간이었죠. 게다가 아파트 단지 근처에 자리를 잡아서 원생들도 꽤 많이 등록해서 성공적으로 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한편 승철 씨와 계속 연애하며 지내고 있는데 결혼은 계속 미루고 있어요. 전 남편도 연애할 때는 모든 걸 줄 것처럼 잘해줬기 때문에 더 두고 볼 생각이랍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제 곁을 지켜주고 변함없는 사랑을 주면 그때 가서 결혼할 마음입니다. 물론 승철 씨가 변치 않고 계속 저를 사랑해준다면 말이죠. 이렇게 전 남편과의 사연은 여기서 끝이 났네요. 모든 것은 인과응보와 사필귀정, 그리고 새옹지마로 마무리가 되었답니다. 저를 돈으로 보고 사업 가치로만 봤던 그 인간은 평생 지하 시궁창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거예요. 이제야 하늘에 계신 아빠가 편히 눈 감으시겠죠. 못난 딸내미가 유치원을 차린 걸 보셨으면 크게 기뻐하셨을 텐데 너무 일찍 떠나신 것 같아 가슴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신 분들의 삶 속에 큰 행복과 기쁨이 충만하길 두 손 모아 빌겠습니다.